자, 이번에는 말이죠. 동네 막내 소문이 자자 앙증맞은 쟁주분들과 함께합니다. 어린이날 특집 스타킹 제로 재치 퀴즈 킹!
퀴즈. 예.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패널 스타 여러분들, 지금부터 아빠 미소, 엄마 미소를 가득 마음속에 장전을 하셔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키즈킹의 문을 화려하게 열어줄 첫 번째 주인공!
네.
아주 깜찍하기도 대한민국 걸그룹 댄스 지조 현아 씨에게 도전장을 내민 친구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4살 베이비 현아 나와 주세요.
오,
어머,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아, 귀여워. 귀여워.
와,
이뻐요.
나에게 남아주지 마. 나에게 바라지 마. 거품처럼 터진 마음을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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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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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bubble bubble pop pop. 있는 그대로 생각해봐. 보이는 대로 날 바라봐줘. 거품처럼 커진 마음을 Bubble bubble
Let's go. 파, 파, 파. 후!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예.
오.
와. 오!
현아의 체인지.
오!
현아의 체인지.
머리 봤어요, 머리? 예, 열심히.
오. 보여줘.
이상해 보일 것 같아.
헐.
이야.
호! 야!
같은 거 말고 나를 위한 슬로건 다 비슷한 생각들 말고
오, 잘한다.
우리 어린 친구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안 밀려요. 현아가 지금 붙고 있어요. 야! 우와! 우와, 똑같이 따라해요.
여러분 정말 귀엽다면 박수 한번 주세요.
1, 2, 3, go!
이야. 봐봐! 봐봐!
잘한다, 잘한다. 우리 애기 잘한다. 천천히!
와.
와! 현아 씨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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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주세요.
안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이거 호동이 아이씨 먹으라고 사탕 선물하신 거예요?
네.
와, 우리 저 이름이 뭐예요?
나하은.
하은이. 하은이는 몇 살이에요?
4살.
와, 4살이야. 현아 언니랑 이렇게 춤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4살이에요.
좋아요.
뽀뽀, 현아 언니 뽀뽀. 아유, 아유, 뭐.
여러분 너무 귀엽고 너무너무 예쁘죠? 예, 우리 하은이 이렇게 호동이 씨 진짜 이렇게 깨물어주고 싶어요. 앙, 앙, 앙.
아, 해.
안 돼요.
안 돼요. 자제해주세요.
아저씨가 깨물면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사람은 잡아먹으면 안 돼요.
자, 막.
사람은 잡아먹으면 안 돼요.
자, 막.
하면 안 불편해? 괜찮아?
사람 먹으면 안 돼요.